Behind closed doors, I'm a fool for your love.
안녕하세요, 찡입니다. 서핑을 사랑하시는 NOZRIDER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테이크오프 기초편 중 대망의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테이크오프 어떻게 연습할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서핑 강습을 이제 막 받으시고 혼자 연습하시려고 하다 보면은 배우긴 배웠는데 잘 안 되기도 하고 또 뭐부터 아니면 어떻게 연습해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테이크오프를 어떻게 연습하는지와 그리고 내 문제점들을 어떤 순서로 파악하면서 고쳐나가야 하는지를 알려드리는 체크리스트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체크리스트를 다룰 때 제가 실수와 그 해결 방안에 대해서 자세히 다뤄드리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난 영상 테이크오프 어떻게 하면 잘할까 에서 관련된 내용들을 잘 다뤄놓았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거기서 12가지 초보자분들이 흔히 하는 실수들을 다 다뤄보았었습니다. 사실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실수들의 순서가 오늘 말씀드릴 체크리스트의 순서와 동일하게 정리는 되어 있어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지난 영상을 또 보시면은 아마 복습 효과로 더욱더 좋을 겁니다. 근데 체크리스트가 왜 필요할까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냥 연습하면 되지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한 번에 한 가지 실수들만 하는 게 아니라 복합적으로 여러 가지 실수들을 하실 거예요. 근데 한 번에 모든 걸 고치려고 하다 보면은 굉장히 어렵답니다. 그래서 제가 실수들을 좀 더 세분화시키고 어떤 순서로 내가 하나씩 고쳐나가는지 집중을 할 수 있도록 정리해 드릴 거예요. 우선 간단하게 자신의 문제점을 파악하는 순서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ISA 국제 강사 자격을 이수하는 동안에 들은 내용인데요. 한 친구가 이제 질문을 했었어요. 보통 강습생들을 가르치다 보면은 한 가지 문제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문제를 복합적으로 가지고 있을 텐데요. 그럼 우리는 어떤 식으로 코칭을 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이었는데요. 당시 저희를 가르치던 제이모라는 인스트럭터가 답변을 해주길 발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차근차근 코칭을 해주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발의 위치가 잘못되어 버리면은 애초에 보드 위에 서 있는 것조차 안 돼 버리니까 말이죠. 내 무릎이 어떻든 시선이 어떻든 간에 앞발 뒷발의 위치가 만약에 stringer를 벗어나서 좌우 혹은 앞뒤로 너무 기울어 있다면은 그대로 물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물론 모든 문제점들이 중요하지만 우리는 선택과 집중을 해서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고쳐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 아래에서 위로 훑어가는 것도 중요한데요. 시간의 흐름상 테이크오프 이전에 push-up을 먼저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제가 서핑을 처음 배우시는 분들을 많이 보면은 주로 push-up이 잘못돼서 테이크오프가 안 되는 경우가 사실 많습니다. 다시 말하자면은 push-up을 정확하게 하면은 테이크오프를 하기 쉽다는 얘기죠. 그래서 push-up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푸쉬업 단계에서는 우리가 크게 네 가지 주의해야 될 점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손의 위치입니다. 그 다음으로 확인해야 할 것은 우리가 팔을 혹시 덜 펴고 있지 않은지, 팔을 쭉 제대로 펴고 있는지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시선입니다. 우리가 푸쉬업 단계에서도 시선이 중요하기 때문에 시선을 신경 써줘야 하고요. 그리고 네 번째, 보드가 파도와 수직하게 놓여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드리자면은 보드를 파도면과 수직하게 놓지 않아도 파도를 잡고 탈 수 있습니다. 나중에는 그렇게 연습을 하는 경우도 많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파도가 보드를 밀어주는 느낌, 그러니까 파도를 흔히 잡았다고 표현을 하는데 그 잡는 느낌을 잘 느끼도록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실 파도면과 수직하게 보드를 놓아야지 파도의 힘을 제대로 받아서 쉽게 파도를 잡고 테이크오프 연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push-up에서 테이크오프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다섯 번째입니다. push-up이 제대로 마무리되지 않았는데 테이크오프 단계로 넘어가고 있지는 않은지를 체크하셔야 되고요. 다음으로 여섯 번째, 일어나지 못하고 무릎을 꿇는 경우가 있는지 확인하고 고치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테이크오프 과정에서 나오는 문제점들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발의 위치, 앞발, 뒷발의 위치가 보드상에서 앞에 있는지 뒤에 있는지 혹은 stringer 기준으로 좌우에 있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으로 여덟 번째는 테이크오프하고 일어날 때 체중 분산이 혹시 발 뒤꿈치로 너무 넘어가 있지 않은지 혹은 너무 앞으로 쏠리면서 일어나지 않는지 그런 것들을 체크해 주셔야 돼요. 아홉 번째로 내 무릎이 너무 확 펴지지 않는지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열 번째로 상체가 너무 숙여지지 않았는지를 체크해 주셔야 돼요. 내 머리, 엉덩이가 stringer 기준 좌우로 너무 퍼져 있지 않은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11번째는 테이크오프 완성됐을 때 내가 무게를 너무 앞발이나 뒷발, 그러니까 앞이나 뒤쪽에 너무 주고 있지 않은지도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시선이 너무 아래쪽을 보고 있지 않은지, 물론 시선은 이제 푸쉬업 단계에서부터 쭉 계속 중요한 내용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그리고 라이딩하는 시점에서 또 시선이 중요하게 나옵니다.
자, 지금까지 push-up에서부터 테이크오프까지 이뤄가는 과정에서 혹시 잘못된 점을 확인하는 체크리스트로 설명을 간략하게 드렸습니다. 근데 꼭 이렇게만 해야 된다 이런 거는 아니에요. 사실 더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런 식으로 세세하게 내 잘못들을 분류해 놓고 어떤 문제를 고쳐야 될지 한 가지를 분명하게 잡고 연습하시는 것입니다. 연습하실 때 한 번에 여러 가지를 고치려고 하시다 보면은 뒤죽박죽이 돼서 오히려 한 가지도 제대로 못 고치는 경우가 많아요. 제 체크리스트를 참고해 보시고 본인에 맞게 순서를 조정하셔서 하나하나씩 잡고서 올바른 자세로 고쳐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는 테이크오프를 연습하시는 방법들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핑은 우리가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가 사실 많아요. 왜냐면은 파도가 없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우리가 바닷가로 갈 시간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제가 상황에 맞게 여러 가지 연습하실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실내에서 연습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방바닥에서 그냥 테이크오프 연습을 하셔도 좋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혼자 연습할 때 중요한 것은 내가 제대로 테이크오프를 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들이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많이 하는 실수가 내가 발이 제대로 올라오는지 아니면 내 발 위치가 제대로 stringer에 놓이는지 확인을 하겠다고 이제 아래를 보시면서 테이크오프 연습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어요. 그런데 사실상 시선은 우리가 항상 앞쪽을 봐야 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내 발 위치를 확인하면서 실내에서 테이크오프하는 연습을 잘못 계속 하시게 되면은 이게 습관이 돼서 바닷가 나가서도 아래 발을 확인하는 습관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시선을 앞쪽으로 두도록 노력해야 되고, 차라리 요가 매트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우리가 미리 선을 그어 놓는다면은 우리 발의 위치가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테이크오프가 다 끝나고 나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실내에서 연습하실 때는 요가 매트 혹은 뭐 돗자리 아니면은 그냥 방바닥에 선을 그으셔도 좋아요. 어쨌든 선을 그으셔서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선을 긋는 방법이 사실 뭐 따로 있는 건 아닌데요. 한 가지 예를 간략하게 들어드릴게요. 우선 요가 매트 가운데 stringer 세로선을 하나 그어줍니다. 거기는 내가 엎드릴 때도 몸의 중심이 그쪽으로 위치하도록 엎드려 주고요. 내가 테이크오프를 했을 때도 내 발, 앞발, 뒷발이 그 stringer에 놓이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선이 돼요. 그리고 내가 엎드릴 위치에 선을 하나 가로선을 그어줍니다. 엎드리는 곳은 내 명치 아래쪽 윗배 엎드릴 위치에 가로선을 그어주시면 되는데요. 이 선에 테이크오프를 했을 때 내 앞발이 위치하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그 아래쪽에 가로선을 하나 더 그어주시는 거예요. 어디쯤에 그어주시면은 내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10에서 15cm 정도 떨어지도록 선을 하나 그어주시고 테이크오프 연습을 하시고 내 뒷발이 그 선에 위치하도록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실내에서 연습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가로 한 가지 팁을 더 드릴게요. 실내에서 연습하실 때 paddling이나 push-up에 대해서는 소홀하게 생각하시고 테이크오프 연습에만 집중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기보다 우리가 실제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면서 실제 뒤에 파도가 오고 있고 나는 그걸 잡기 위해서 paddling을 하고 푸쉬업, 테이크오프까지 넘어가는 순서로 계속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냥 바로 테이크오프만 하면은 땅에서는 잘 되다가도 물에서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가 paddling을 하다가 손의 위치를 명치 부분에 제대로 짚지 못하고 테이크오프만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바로 테이크오프만 하시면 땅에서는 연습이 잘 되다가도 막상 물에 들어가서 paddling부터 pushup, 테이크오프로 이어질 때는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테이크오프를 잘하려면 push-up부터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땅에서 실내에서 연습을 하더라도 내가 paddling부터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푸쉬업, 테이크오프로 이어가는 순서대로 연습을 해보세요. 다음으로는 파도가 없거나 잔잔한 날 연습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paddling을 해서 속도를 붙여놓고 테이크오프를 해보는 연습인데요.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처럼 paddling으로 속도를 붙이고 테이크오프를 연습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사실 파도를 잡고 테이크오프 하는 것보다 어렵기 때문에 부력이 충분히 좋은 보드를 이용해야지 연습하기 좋습니다. 반면에 정확한 위치에 테이크오프를 하지 않으면 보드가 바로 기울어져 물에 빠지기 때문에 정확한 자세를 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로 보드를 밀어 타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이 깊지 않은 곳에서 테이크오프를 연습해 볼 수 있는 방법인데요. 파도가 올 때 보드를 밀어 올라타며 보드의 추진력을 좀 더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처음에는 거품 파도도 paddling으로 잡아서 테이크오프 연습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밀어 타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이 연습을 하실 때 중요한 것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보드에 잘 엎드려야 합니다. 파도가 올 때 앞으로 보드를 밀며 한 번에 보드 위로 잘 올라가야 보드의 추진력이 강하게 생겨서 쉽게 파도를 잡을 수 있습니다. 또 보드의 중간 부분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노즈 부분이나 테일 부분에 올라간다면 보드가 앞으로 잘 나가지 않겠죠? 보드에 한 번에 잘 올라갈 수 있도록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한 번에 올라가는 게 너무 어렵다면 좀 더 얕은 곳에서 연습을 하시면 쉽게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Paddle paddle push up. 오, 좋아.
아, nice. 두 번째로는 타이밍입니다. 파도가 도달하기 1, 2m 전에 밀어타기를 해야 쉽게 파도를 잡고 테이크오프를 연습할 수 있습니다. 너무 일찍 밀어타는 경우 파도가 오기 전에 앞으로 가는 속도가 이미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파도가 잡히지 않고 지나가는 경우가 있으니 파도가 오는 타이밍에 잘 밀어타 보세요. 또 간혹 파도가 딱 깨지는 곳에서 연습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곳에서는 nose diving을 하기 좋으니 라인업을 살짝 더 앞이나 뒤로 당겨주세요. 또 너무 늦게 타이밍을 잡으면 밀어서 앞으로 나가기 전에 파도가 이미 지나가게 됩니다. 파도의 에너지를 잘 느껴보며 밀어타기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쉽게 파도와 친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밀어타기를 할 때 보드가 옆으로 돌아가는 경우에 많이 발생하는 실수인데요. 보드를 파도와 수직하게 맞추지 않거나 밀어서 보드 위에 엎드리는데 보드의 좌측이나 우측으로 체중을 더 싣게 되는 경우에 많이 생깁니다. 항상 파도와 보드를 수직한 상태에서 출발을 하시고 엎드릴 때 보드의 좌우 균형이 맞도록 엎드리는 연습을 해보세요. 좀 더 쉽게 파도가 밀어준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밀어타기 연습에서 중요한 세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이 밀어타기의 장점은 파도 잡는 타이밍을 아주 쉽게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paddling이 잘 안되고 체력이 없는 분들도 보드를 밀어타며 테이크오프 연습을 많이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whitewash를 paddling으로 잡아타는 연습입니다. 파도가 깨진 뒤 생긴 거품 파도에서 paddling으로 파도를 잡아 테이크오프 연습을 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생긴 거품 파도는 green wave보다 앞으로 밀어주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초반에 paddling이 부족해도 파도를 잡아 테이크오프 연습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밀어타기에서 말씀드린 것 이외로 중요한 것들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우선 밀어타기와 다르게 paddling으로 거품 파도를 잡기 때문에 추진력을 얻기 위해서 paddling을 미리 해줘야 합니다. 파도가 오기 전에 최소한 3번에서 5번 정도 paddling을 할 수 있도록 연습해 보세요. 그리고 파도가 보드의 tail 부분에 닿아서 밀어줄 때 집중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파도가 잡혔는지를 느껴야 하는데요. 거품 파도의 힘이 적당히 있고 패들을 충분히 해서 보드가 앞으로 나가고 있는 상태라면 파도에 밀려 보드가 슉 하고 가속이 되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이때 push-up을 하시면 됩니다. 간혹 파도가 잡히지 않았는데도 막 push-up을 해서 일어서시는 분들이 많아요. 보드가 밀리는 느낌을 확실하게 느낀 뒤에 테이크오프 연습을 해보세요. 이렇게 거품 파도를 잡는 연습은 whitewash의 힘과 낮은 경사로 nose diving의 위험이 적어서 쉽게 파도를 잡아 테이크오프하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꾸준히 연습하시면 나중에 green wave에서 테이크오프를 하는데 도움이 되니 많이 연습해 보세요. 자, 이렇게 테이크오프 어떻게 연습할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green wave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렇지만 그린 웨이브를 잡는 거에 대해 설명을 드리려면 파도 보는 눈, 그리고 paddling, 그리고 뭐 파도에서의 위치라든가 상체의 움직임 등등 이제 말씀드릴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나중에 따로 컨텐츠를 제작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사실 서핑의 정석은 제가 서핑을 배워나가는 순서에 맞게 컨텐츠를 최대한 올리도록 하려고 해요. 그래서 원하시는 컨텐츠 혹은 궁금하신 컨텐츠가 좀 늦게 나오시더라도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상 NOZRIDER 찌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ve been told so many times I'll fall. Trapped behind this mirror on the wall. I must break free from.